자, 할렐루야. 자, 우리 7월 5일 해피트리 유치부 주일 예배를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심으로 묵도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각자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한마음으로 모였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결단하고 생각할 수 있는 귀하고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찬양할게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자비하심과 오 주의 은혜로 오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아멘. 자, 우리 기쁘고 또 즐겁고 신나게 또 찬양했나요? 자, 우리 이 시간 우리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마음을 함께하여 마음을 하나로 묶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시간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잘 이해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세요. 아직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신음소리에 응답하시고 귀 기울이시는 그 하나님께서 속히 어려움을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고 치유될 수 있도록 하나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먼저 다가와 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함께하여 주세요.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 더욱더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를 결단할 수 있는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2절입니다. 자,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길 바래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출애굽기 3장 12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부터는 구약 성경에 특히 신약 성경, 구약 성경부터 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함께 읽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먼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찾아와 주신 하나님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성경 말씀 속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당시 출애굽기 당시에 출애굽기의 배경이 됐던 그 시절에 당시 이집트라는 나라에 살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 왕에게 엄청나게 괴롭힘을 당하고 고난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힘든 고난을 받고 있는 상태였어요. 왜 그랬냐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굉장히 자손이 많아지고 힘이 더 세질 것 같아 보여서 이집트에게 큰 도움을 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조상인 요셉이라는 인물을 몰랐던 이집트의 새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못 살게 굴기 시작했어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건강하고 수가 많아지니까 이집트라는 나라를 빼앗길까봐 두려워서 그랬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집트의 새 왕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무거운 짐을 주어서 괴롭게 하여라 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람셋이라는 그런 건물을 막 어렵게 건축하고 힘든 중노동을 하면서 늘 괴로움에 차 있었던 상황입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출애굽기의 배경이에요. 자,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배경 속에 있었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출애굽기 속으로 좀 더 한 걸음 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된 일 때문에 늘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너무 힘들어했었습니다. 이 표정 보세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그 어렵고 고된 고난 때문에 탄식하며 부르짖었습니다. 너무 힘들어하면서. 그리고 그 부르짖는 소리는 하나님께 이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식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셨던 약속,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자손의 이러한 종살이를 기억하셨습니다. 자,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때 누가 등장하냐? 이게 누구죠? 모세가 등장합니다. 자, 모세는 이 중간에 사건이 있지만 오늘 출애굽기 3장에만 집중하도록 할게요. 중간 부분은 나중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세는 미디안 제사장인 모세의 장인어른이었던 이드로의 양떼를 치는 목자가 되었어요. 원래는 왕자였죠. 자, 근데 이집트에서 도망가고 나서 양떼를 치는 목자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근데 양들을 끌고 광야 서쪽으로 가게 되었어요. 이 광야의 사막 서쪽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는 하나님의 산인 호렙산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곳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 나오는 불꽃 안에서 모세에게 나타났어요. 자, 모세가 보니까 당황한 표정이죠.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불에 타지 않는 거였어요. 모세는 나무를 보기 위해 가까이 갔습니다.
모세가 그것을 보려고 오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야, 모세야 하셨어요. 그러자 모세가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거라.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는 신발을 벗어라 라고 하니 모세는 이렇게 신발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모세는 하나님을 뵙기가 두려워서 얼굴을 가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집트에 있는 나의 백성이 고통받는 것을 분명히 보았고 억압 때문에 괴로워서 부르짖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그들의 고난을 분명히 안다. 이제 내가 내려가서 이집트 사람들의 손아귀에서 그들을 구원하여 저 아름다운 땅으로 데려가려고 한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나에게 들리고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괴롭히는 것도 내가 보았다. 이제 내가 너를 이집트의 왕 파라오에게 보내어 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게 할 것이다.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아니, 제가 무엇이라고 파라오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이 대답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출애굽기 말씀을 보았어요. 자, 이 말씀을 듣고 나서 모세는 직접 어떻게 하느냐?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전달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그 부분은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나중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자, 나중에 이런 사건들도 일어나죠. 자, 우리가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면서 이후에 있었던 일들도 우리 출애굽기의 중요한 사건들도 우리 함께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함께 오늘 출애굽기 말씀을 보았어요. 자, 오늘 근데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거 바로 뭐냐? 자, 전선생님 한번 따라 보세요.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신다 라는 사실이에요. 자, 오늘 본문에서 고통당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하나님에게 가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너무 힘듭니다. 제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했나요? 아니에요. 그저 힘들다고 탄식하고 목 놓아서 부르짖었을 뿐이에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의 조상들이 섬겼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오히려 까먹고 있었던 상태였던 거예요. 그저 힘들어서 죽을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라고 탄식하고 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야, 니들이 어떻게 나를 까먹을 수가 있냐? 라고 나무라고 탁 혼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신음소리에 어떻게 반응하셨나요? 맞아요. 그 신음소리를 듣고 기억하셨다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고난을 해결해 주시고자 먼저 다가오셨죠? 먼저 모세에게 다가오시고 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와 주셨어요. 자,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다가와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 먼저라는 거예요. 야, 여러분이 오늘도 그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동일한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친구들이 부지런히 옷을 입고 정성스럽게 준비해서 함께 영상을 보면서 예배하는 것이지만 그 너머에는, 그 근원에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먼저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죠. 아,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불러주시는 거니까 우리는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이 불러주실 때만 기다리면 되겠네요. 순종도 할 필요가 없네요. 하나님 먼저 다가와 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아야 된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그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고, 더욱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도 동일하게 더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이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는 핑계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출애굽기의 나중 부분에 쭉 나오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주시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응답하는 것이 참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이라고 출애굽기 전체에서 얘기하는 핵심이라고 우리가 나중에 살펴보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찾아오신 하나님, 그리고 모세에게 먼저 다가오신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먼저 다가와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다가오신다는 것을 함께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입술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감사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해피트리 친구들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할게요. 자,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오늘도 출애굽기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에게 먼저 찾아와 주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여전히 나에게 먼저 찾아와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늘 먼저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 찾아와 주심에 순종하는 삶의 열매로 감사드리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주기도문 하면서 우리 예배를 마치고 우리 삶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또 친구들과 함께 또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또 행복하고 또 친밀한 시간 가질 수 있도록 또 함께 부모님과 함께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과도 더 깊이 교제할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선생님들과 전도사님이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 빨리 만날 수 있는, 함께 만나는 그날을 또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안녕!